네, 안녕하십니까. <clears throat> 예, 하수바둑 인사드립니다. 뭐 휴일 잘 보내고 계십니까? 예, 정말 요즘 코로나 때문에 그냥 사람들도 잘 못 만나고 참 무료하네요. 뭐 감옥 생활이 따로 없습니다. <laughs> 예, 오늘은 이제 제가 타이젬에서 요즘 한 이, 삼 급 정도 둡니다. 예, 과거에는 좀 더 뒀는데 요즘 술을 마시고 자꾸 두니까 막 그 이게 급수가 막 다운되네요. 네. 네, 오늘은 이제 기력이 저보다 좀 약하신 것 같아요. 뭐 한 번 더 가지고 알겠습니까만은 백 잡고 사십오 집 반승했습니다. 한번 뭐 글쎄요, 상대가 너무 대응을 잘못했기 때문에 이긴 것 같은데 그래도 잘 둔 것 같아서 한번 소개해 봅니다. 네. <coughs> 제가 백을 잡았습니다. 예, 예, 흑은 일단의 화점에, 예, 저는 소목에, 에, 다시 이제 흑도 소목으로 받았고요. 예, 그래서 저는 다시 또 소목으로 받았습니다. 예. 이제 좌에서 좀 흑이 가까이 왔고요. 글쎄요, 이걸 어떻게 받아야 되는지 저 잘 몰라요. <laughs> 예, 감각적으로 그냥 안전하게 지키자. 예. 뭐 약간 뭐 흑은 제 백을 좀 뭐 싸발린다는 개념으로 이렇게 위에서 눌렀는데, 이럴 때는 입구자로 이렇게 하는 게 더 낫더라고요. 좀 엉성하게 받는 것보다. 예. 저는 뭐 좌변을 크게 공략하려고 하고 있으니까 당연히 이제 좌변을 지킬 수밖에 없었고요. 예, 여기서 저는 예, 단단하게 이었습니다. 어, 이쪽에 계속 제 허점이 조금 많이 있는 것 같아서, 예, 이제 우하를 흑은 좀 지키려고 했고, 예, 저는 이제 예, 그냥 우하에 삼삼 바로 침입했습니다. 예, 여기는 뭐 일반적인 뭐 정석이 여러 패턴이 있지만은 그냥 이 선수를 먼저 잡기 위해서, 예, 우화는 제가 뭐 살기만 하면 되니까, 예, 집을 지으려고 한 게 아니라 뭐 흙을 모양을 좀 파괴하러 한 거니까요. 예, 여기서 이제 제가 선수를 잡았습니다. 예, 그래서 좌변을 제가 크게, 예, 지키려고 했기 때문에, 예, 좌변을 지켰고요. 예, 예, 우상에서 흑이 좀 넓게 갔습니다. 뭐 저걸 집으로 다 내주면은 게임이 안 되겠죠. 예, 바로 들어갔고요. 예, 예, 저는 이렇게 지켰어요. 근데 흑이 여기서 이렇게 두더라고요. 저는 이제 이렇게 두는 것보다 이제 흑이 이렇게 여기다 칩니까? 그럼 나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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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저는 이쪽이 조금 더 신경 쓰였어요. 왜냐하면은 이렇게 됐을 때 그 우변 쪽에 흑이 너무 세력이 좋잖아요. 그리고 나서 이걸 뭐 온다고 해도 아마 여기서 이렇게 이 젖히지는 못할 겁니다. 제가 일단은 예, 뭐 하여튼 여기를 끊습니까? 그럼 바로 이렇게 들어올 거고, 이렇게 했을 때 먹고 이렇게 했고 있고 이렇게 했을 때 어떻게 되나요? 이건 흑이 여기다 이렇게 하더라도 이렇게 했을 때 흑이 이게 나가지 못합니다. 제가 바로 단수, 아니, 에, 만약에 뭐 흑이 이렇게 나간다 그러면 바로 단수 들어가잖아요. 이건 이제 안 되고, 음, 안 되죠. 아니, 이건 뭐야? 어, 있죠. 흑은 이제 이쪽으로 했을 때 저는 이렇게 예, 먹는 수가 있겠죠. 예, 그럴 때 뭐 어떻게 되나요? 이렇게 갔을 때 저도 이쪽 지켜야 되겠죠. 예. 뭐 이렇게 뭐 예상은 됩니다. 예, 잘은 모르겠지만 하수바둑입니다. 많은 걸 기대하지 마세요. <laughs> 저는 이쪽을 이렇게 끊는 걸 좀 경계했는데 뭐 이렇게 실전에서 이렇게 두더라고요. 저는 이제 우상 밑으로 빠졌어요. 예. 뭐 여기까지는 뭐 고수님들이 보기에는 뭐 어떻게 볼지 몰라도 우상에 백이 살았기 때문에 이제 저는 우변 쪽 깨야죠. 예, 바로 침입에 들어갔고요. 막았고 벌렸고. 음. 이게 좀 저는 백이, 아니 흑이 좀 이상한 수 같아요. 여기서 이 수를 뒀는데 이 수의 의미가 뭘까요? 아무 의미 없는 수 같아요. 이제 흔히 그 고수들 말씀으로는 이런 걸 속수라고 그러더만요. 전혀 의미 없는 수. 더 지금 크게 봐야 될 자리가 많은데 이렇게 두더라고요. 어, 당연히 저는 이제 중앙으로 백을 확대시켜 나갔죠. 그리고 제가 저쪽에 흑의 약점을 끊었어요. 예. 이제 여기서 사실 좀 어느 정도 게임이 결정이 됐어요. 뭐 이렇게 왔더라고요. 나갔죠. 차라리 여기서 흑은 뭐 어떻게 둬야 되나요? 뭐 이거 뭐 상변 이걸 줘야 되나요? 이렇게 밀어야 되나요? 그럼 저는 이걸 뭐 따먹겠죠. 예, 한 번 더 밀더라도 이거 먹고. 그렇지만은 흑이 이렇게 두는 게 더 낫지 않았겠어요? 이렇게 뒀을 때 우변에 있는 백은 뭐 물론 사는 데는 지장 없습니다만은 흑이 계속 공격할 수 있지 않습니까? 예. 이렇게 뭐 나간다 해도 흑이 이렇게 뭐 자기 집 지키면서 백을 좀 괴롭힐 수 있었을 것 같아요. 어찌됐건 이제 실전에서는 저걸 또 이제 상중앙의 흑을 이제 살렸고요. 저는 이제 이렇게 했죠. 근데 저는 여기서 이게 뻗어 나온 게 이쪽에 약점이 있지 않습니까? 끊기는 약점이. 네, 이거 끊겼으면은 우상의 흑이 완전히 이제 죽어버리잖아요. 이제 흑이 그걸 못 받는지 어쩌는지 뭐 이렇게 계속 나오더라고요. 저도 끊기는 뭐 약점은 있었습니다만은 뭐 가차없이 끊었습니다. 여기서 이제 흑이 이렇게 보강을 하면 보강을 해도 흑은 죽어 있는 것 같아요. 어떻게 두 집 납니까? 우상에 흑이 두 집 나는 방법이 있나요?
뭐 이렇게 두나요? 그럼 집이 아닌 것 같은데 어떻게 돼야 되나요? 이렇게? 이렇게 했을 때 흑이 여기 끊지는 못합니다. 바로 나가도 바로 죽잖아요. 아, 이렇게 두면 어떻게 되나요? 여기 제가 막, 막아야 되죠. 그럴 때 이게 두 집 안녕 안, 안 되죠. 이렇게, 아, 이게 아다리니까 단수니까 못 들어가네 제가. 이거 이게 먹어야 되는데 그럴 때 이렇게 하면 두 집은 나겠네. 그럼 저도 이게 지금 확실히 살아있는 건 아니니까 뭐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나요? 아무튼 뭐 이런 예상이 좀 되는데 여기서 이제 흑이 아마 저 끊기는 약점을 못 본 것 같아요. 예, 끊었어요. 저는 뭐 이거 지금 한 점 제가 살리면 뭐 하겠어요. 예. 뭐 이렇게 해서 우상의 흑을 잡았습니다. 한 거의 서른 집 가까이 되죠. 우상 백집이. 여기서 좀 게임은 이미 <laughs> 끝난 거 아닙니까? 좌변의 제 백집하고 하변의 흑집하고 뭐 거의 비슷하지 않습니까? 그런데 여기 우상에서 거의 한 서른 집을 흑이 내줬으니까 여기서 게임은 끝난 것 같아요. 예. 예, 저는 이제 좀 뭐 수가 제가 많이 남았는데 그냥 아유 그냥 하수다 보니까 확실하게 잡아놨습니다. 예. 그리고는 뭐, 뭐 여기, 여기 이거, 이거 세 점이야 당연히 드리죠. 이거, 예. 이거 살리려고 또 이렇게 나가다가 이렇게 나가고 나가다가 보면은 이, 이 백하고 이 백이 양곤마로 완전히 고생길 뻔히 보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제 음, 당연히 이제 백, 이렇게 많이 벌어놨는데 백세 점은 주고 이렇게 지켰습니다. 네. 그리고는 뭐 특별한 게 없어요. 그냥. 예. 나머지는 이제 부자 먼저심. <laughs> 예, 그렇게 뭐 특별한 거 없어요. 이제부터는. 예, 예. 아, 여- 이제 여기도 아 지금 집으로 제가 엄청 이겨 있지 않습니까? 그런데 이제 좌변 이런데 이제 막 예를 들어서 뭐 어떻게 침투해 올지는 몰라도 막 어떻게 막 그, 아, 어떻게 이제 흙이 침투해 올지 모르니까 좌변도 이제 지켜버렸습니다. 그냥 아니 바둑이 많이 이게 났으니까 좌변에서 뭐 흙이 들어오는 걸 그냥 아예 차단을 시켜놓은 거죠. 뭐 특별한 게 없이 이미 게임은 끝났기 때문에 저는 완전히 부자 원조심을 지키는 바둑만 뒀죠. 뭐 고수님들이 보기에 어디 어떻게 보, 보여지십니까? 뭐 흙이 기사회생할 수 있는 뭔가 방법이 있나요? 여기도 그냥 한수 양보. 예를 들어서 뭐 모르겠어요. 그때는 뭐 지금 보면 안 되는 수인데 이렇게 했을 때 뭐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했을 때 뭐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했을 때 뭐 이렇게 들어오고 그럼 이건 일단 내가 따면 되고 따면 돼요 사실은. 뭐 특별한 거 없어요. 뭐 막더라도 뭐 이거 잡으면 되니까. 아니면 여기서 뭐 안 막, 이거 안 맞고 흙이 뭐 어떻게 들어올까요? 뭐 이렇게 들어옵니까? 어, 바로 들어가잖아요. 그래서 어, 별 수가 없어요. 그런데 이제 이렇게 그 전에 예, 예, 예. 그 전에 저기를 수가 많이 지나가 버렸네. 어, 이렇게 뒀고, 예, 아무튼 뭐 그렇게 해서 아까 나왔고요. 예, 아니다. 이게 아니네. 아, 여기네요. 했을 때 저것도 그냥 바로 여기다가 막으면 되는데, 아이 집에서 지금 엄청 이게 있으니까 그냥 부자 몸조심. 혹시나 뭔 수가 있을지 알고. 예. 뭐냐 나머지는 뭐 특별한 게 없습니다. 예. 이미 뭐 집으로 뭐 엄청 이게 있잖아요. 예. 근데 흑도 뭐 이럴 때는 뭔가 다른 수를 써야 되는데 집으로 져 있는데도 너무 이제 물론 둘 데가 없어서 그렇겠죠.
이제 아니 이전에 여기서 이제 제가 개가 신청을 했는데 개가를 거절하더라고요. 그래서 뭐 또 어디 내가 좀 허점이 있나 보, 보다가 자합은 여기도 지켰어요. 지킬 이유가 없죠. 어떻게 뭐 지킬 이유가 있나요? 음, 예를 들어서 뭐 어, 흑이 여기 들어오고 막아야 되겠죠. 여기 들어오고 이것도 막아야 되나요? 이렇게 내려서면 또 찌르면은 그게 또 좀 그래서 아무튼 또 막아야 되겠죠. 그러면 뭐 있겠죠. 뭐 했을 때 뭐 없어요. 없죠. 두 집 날 뭐 일이 없어요. 그런데 이제 개가 신청했는데도 개가를 또 안 받아주니까 뭐가 있나 여기도 이제 지켰어. 이제 그래서 이제 여기서 개가를 하니까 제가 사십오 집 반을 이겼네요. 아무튼 뭐 승부는 뭐 거의 우상에서 흑이 이렇게 이게 한 서른 집 이상을 주면서 내준 것이 아마 흑의 패착이 아닌가. 그리고 좌변의 백집이 굉장히 커지는데 흑이 이제 너무 바, 그 그냥 지켜만 봤어요. 예. 뭐 그래서 이긴 바둑이 아닌가 생각됩니다. 고수님들 좀 보기에는 <laughs> 좀 여러 허점들이 많죠. 예. 뭐 이게 또 하수 바둑입니다. <laughs> 아유, 휴일 잘 보내시고요. 들어가겠습니다. 예.